제가 봐도 다 고만고만해. 한마디로 하면 차가 다 고만, 라인업 자체가 다 고만고만 다 비슷비슷해.
음,
뭔가 이렇게 그 차종별로 차별화가 별로 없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일단 현대차에서 제가 알기로는 처음부터 전략을 짤 때 중저가 차량을, 중저가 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 그러니까 고가 차량이 아니라 중저가의 차량을 목표로 해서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그 제품 라인업도 다 그렇게 구성한 것 같아요. 소나타부터 시작해서 뭐 그랜저 뭐 얼마 전에 막 내수용으로만 이건 철저히 뭐 만들었다고 하는데 아슬란 이런 것도 사실은 현대차에서 처음에 큰 소리를 많이 쳤어요. 판매량 뭐 그때 몇 대라고 하더 뭐, 뭐 월 목표 판매 대수가 몇 대 뭐 이랬는데 그것도 지금 반의 반도 못 채웠다고 합니다. 저 길거리 돌아다니면서도 아슬란 돌아다니는 거 본 적이 없어 나는 지금.
음,
음, 그래서 그것도 내가 보기에 약간 실패작이 아닌가 싶고.
아이고, 비용, 확실히 비용, 비용이 많이 발생했겠네요.
그래서 현대차가 제가 사 년 전, 그리고 현대차가 지금 도요타한테 계속 몇 년째 밀리고 있잖아요. 물론 뭐 엔저 영향도 있겠지만
제 생각으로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공감하는 얘기입니다. 예.
도요타가 지금 계속 승승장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큰 거, 큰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뭐 엔저, 뭐 유로화 약세 이런 것도 물론 다 영향을 미치겠지만 핵심은 경쟁력 자체를 점점 잃어가고 있다. 저는 그게 가장 큰 이유라고 보고요.
네.
그래서 이건 심각한 겁니다, 여러분. 뭔가 돌파구를 찾지 않는다면 주가는 아마 회복하기 힘들 거라고 봐요, 저는.
음, 음,
그리고 거기다 또 우리 정몽구 회장님께서 한전 부지 그 땅을 무려 십 조를 들여갖고 사셨잖아요.
음, 그렇죠.
전 그것도 과연 그게 신의 한 수일까요? 저는 신의 악수라고 봅니다. 악수. 그래서 괜히 너무 무리하게 써내가지고, 그래서 이게 과연 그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럼 이 회장님께서 왜 이렇게 무리를 해가면서까지, 예? 이거 이렇게 십 조나 들어갔고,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땅값만 십 조고 거기다 사옥을 지으려면 약 칠 조, 팔 조가 더 투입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그럼 대략 한 십칠 조에서 십팔 조인데, 저는 차라리 그 돈을 갖다가 연구 개발비에 쏟아부으면,
이게 요즘 무인차, 전기차, 네, 많을 텐데.
예? 예. 그 얘기 좀 이따 할 건데
아, 예.
앞서 나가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좀 그 인터넷 이런 데 좀 검색해서 찾아봤는데요. 도요타가 일 년에 알앤디 연구 개발비를 십 조를 쓴대요. 십 조.
음,
무려 십 조를 쏟아붓는답니다. 근데 현대차는 이 조.
음, 음,
많이 쓰면 삼 조. 물론 뭐 회장님도 다 나름대로 생각이 있으셔서 그렇게 하셨겠지만 오분의 일밖에 안 쓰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도요타랑 비교를 해보면. 그래서 이거를 차라리 그런 데다 더 쏟아부으면 경쟁력이 살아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겠네요.
뭐 신차를 개발한다든가.
그렇습니다. 그렇게요.
네?
근데 이분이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이게 약간 여담인데, 지금 그 현대기아차 본사가 양재동 쪽에 있잖아요.
그렇죠.
양재동. 그 빌딩 두 동으로 돼 있잖아요.
예.
근데 그게 원래 현대차 게 아니었어요, 그게.
음,
원래 농협에서 그 건물이 짓고 있었는데, 현대차가 그걸 샀답니다. 그 빌딩을 사고 샀는데, 지금 현재 너무 비좁대.
음, 음, 음,
주차장 한번 가보면은 주차할 데가 없대요. 너무 비좁아가지고.
예,
그리고 현, 그 정몽구 회장님께서 예전부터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 현대차 그룹 전 계열사를 한 군데다 모으고 싶어 했대요.
음,
그래 효용성도 높일 수 있다고. 한 군데다 다 모아놓고 싶었대요.
음,
개인적으로.
음, 음,
효율성을 높인다고. 그래서 그런 욕심도 좀 있지 않았나 싶고. 근데 저는 이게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겠지만 혹시라도 앞으로 현대차 그 뭐랄까 성장이나 아니면 주가 이런 거 관련해서 발목을 잡는 게 아닌가 이런 게 그런 생각이 많이 합니다.
음.
거기다가 그 와중에 현대차 노조 뭘로 유명합니까?
아, 노조요. 지금 말씀하셨네요. 강성 노조.
강성노조의 넘버원!
넘버원!
강성노조. 강성노조. 노조 얘기는 제가 마음 같아서는 밤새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 안 하겠습니다. 왜냐? 집에 갈 때 무서워. <laughs> 어? 무서워. 그분들이 나한테 어떻게 하면 어떡해.
그렇죠.
네. 근데 요 얘기만 하고 얘기는 그만할게요. 우리나라 노조가 사실은 현대차가 원래 제일 유명하지만 대기업, 중견기업, 특히 대기업, 제조업, 대기업, 수출기업들 대기업의 그 노조가 원래 강성노조로 유명하죠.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잘리면, 잘리면 그걸로 끝이다 이런 생각이 너무 강해요, 사람들이. 내가 여기 현대차에서 잘리면 당장 뭐해 먹고 사나, 갈 데가 없다 나는 이러니까 벼랑 끝으로 몰린다는 생각을 하니까 강성 노조가 안 될 수야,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죠. 어떻게 보면 우리 그 사회 구조 자체가 실패를 용서하지 않는 사회 아닙니까? 한번 나락으로 떨어지면 올라올 방법이 없네. 예, 저도 예전에 많이 말아먹어봤기 때문에 잘 압니다. 예. 그냥 망하면 끝이야. 예, 샐러리맨 잘리면 끝이야. 받아주는 데가 없어. 그래서 더 강성 노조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고요. 그 상여금만 해도요. 법원에서 판결해 놨죠. 통상임금에다가 그걸 포함을 시켜라. 이러니까는 현대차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면 임금에 대한 부담이 더 늘어나는 거야. 그죠?
제가 봤을 때도, 예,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참 더 말하고 싶은데 저도, 예.
음. 아, 그만하라 이거죠? 음, 지금 사인이 왔어요. 지겨워 죽겠으니까 그만해라. 입 닥치랍니다. 예. 제가 또 눈치 하나 빨라요. 예, 그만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느, 여러분 느끼셨나요?
그래서, 어, 그래서 할 말은 많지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네,
자, 현대차 주가 왜 저 모양이냐?
네.
표면적인 이유! 엔저 현상, 유로화 약세, 소비 둔화, 내수 침체.
아, 똑똑하시네요.
대외적인 이유,
아니, 이면적인 이유 아닌가요?
대외적인 이유 하나 덧붙이겠습니다.
네.
미국 시장에서 특히 미국 시장이 제일 큰데 엔저 때문에 도요타한테 맨날 깨지고 있어.
중국 시장에서도 많이 깨지고 있습니까?
음. 근데 충칭시에다 이번에 다섯 번째 공장을 짓는다고 신문에 또 대문짝만하게 났어요. 우리 정몽구 회장님께서 이천십팔 년도인가 그때 완공을 목표로 대규모 공장을 충칭, 충칭시, 중국 충칭시에다 짓는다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했습니다. 제가 그 기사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죠. 백날 공장만 지으면 뭐하나. <laughs> 백날 공장만 때려지으면 뭐하나. 이런 생각했습니다. 팔려야 말이지 안 팔리는데. 예. 하지만 지금까지 얘기했던 건 표면적인 이유. 자, 핵심적인 이유는 보다 근본적인 데 있다. 뭐냐? 현대차 자체가 경쟁력을 점점 잃어가고 있다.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아까 말했던 아이덴티티, 제품
브랜드에 대한 정체성을 빨리 찾으셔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정체성.
알 앤 디, 그다음에
어, 현대차 하면 정체성이 너무 없어. 이게 애매하다니까.
아, 포지셔닝의 중간에 어디
가격대도 그렇고. 가격대도 애매해. 아주 고가의 그런 프리미엄급의 명차도 아니고, 그렇다고 하면 아주 그냥 누구나 부담 없이 서민들이 즐겨 탈 수 있는 그런 아주 부담 없는 그 저가의 차도 아니고,
성능, 성능이나 가격 대비 성능이나 뭐 브랜드 인지도나 그다음에 어떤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어떤, 어떤 혁신적인 부분이나 어떤 특별하다는 차별화된 이런 것들이 다 부족하다는 것이잖아요.
음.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맞습니다. 디자인도 특색이 없고 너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의선 부회장, 정몽구 회장님 아드님이시죠.
아,
요즘 그 뭐 삼성도 그렇고, 삼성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삼성도 그렇고 이슈죠. 요즘 지배구조 개편, 경영권 승계 붐이 일어나는데 저는 그것도 좀 걱정입니다.
그렇죠.
예. 정의선 부회장님께서 과연 그룹을 물려받아서 얼마나 이 난관을 잘 극복하고 헤쳐나가실지 좀 잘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현대차 미워하지 않습니다. 예, 현대차가 잘 돼야죠. 예. 그리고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세 번째.
아, 기대가 되네요.
왜 그러면 도대체 why? 왜? 왜 이 어? 피터 슈라이어에 이어서 이름이 뭐라 그랬어 아까? 동커볼케. 동커볼케 이 아저씨를 왜 도대체 저렇게 영입을 하려고 애를 쓸까? 그죠? 그 얘기는 사 회 방송에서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회 방송. 예.
알겠습니다.
듣고 싶으면 사 회 들어라. <laughs> 그래서 오늘의 하이라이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사회 방송입니다, 여러분.
예, 사 회 때 소스 많이 드릴 겁니다.
사회.
소스. 투자에 정말 당장 활용할 수 있는 소스 많이 드릴 거예요.
소스.
예.
소스.
사 회 방송에서 I'll be back. 자, 그래서 오늘 삼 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우리 로고 한번 외, 지겹다, 지겹. 로고 한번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진짜 알려주는 방송 진투방!
투자의 기술을 알려주는 방송 진투방!